연습이야?
Good job.
<laughs> 내가 그치라.
자, 다시. 방금처럼.
아빠 나 처음처럼?
방금 누나가 한 것처럼.
나 처음에 여기 땅 맞았는데. 맞아, 잡은
자, 두 번 연습하고. 둘 다.
내가 할게. 시작! 다 같이.
오.
하나, 둘, 셋. 마지막으로. 아, 연습 말고.
아, 나 연습 한번 해.
알았어 해.
하나, 둘, 셋.
각자 해, 각자.
안 해.
누나 봐. 긴장했다, 누나. 한 번 더.
맞아가 무섭다.
어?
맞아가 무서워.
다인아, 안 아프다니까? 승훈아, 여기 이 공으로 해.
네?
좀 이따 가지러 가자. 자,
어떻게요?
오케이.
좀 이따 갈 때 가지러 가. 요 있어, 공. 아빠 보여? 승훈이 공 갖고 해. 뒤에. 승훈이야, 여기 있는 것도 가지고 와.
아리라이. 아디. 또 있어?
어, 없어. 내려오면 돼. 뭐 이거 세게 칠라 그래. 공도 안 맞는데. 오, good job.
찍었어요?
어.
아빠 나도.
니도 하고 있어. 계속 찍고 있어. 니까지 찍혀. 다니 자세 잡고.
네.
또 날라가. 어떡해.
아.
어디 있어?
안에 있어.
못 꺼내겠어?
골프채가 있어야 돼.
좀 이따 아빠가 할게. 내려와. 공이 왜 안 맞지? 이상하네. 앞으로 더 가야지. 그러니까. 앞으로 좀 가야지. 공이 맞지. 그렇지, good job. 저 봐봐. 다인이가 어떻게 공을 치고 있냐면, 이리 와봐. 다인아, 이리 와. 어디가? 승훈아, 저기 공 갖고 쳐. 다인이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, 어?
저기 거 갖다 줄게요.
아빠가 이야기했잖아. 가까이 와서 치라고. 다인이 이렇게 치고 있어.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. 아니, 하지마, 보지마. 하지마. 너 빨리 쳐.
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, 어? 이렇게 가가지고, 이렇게 쳐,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올라오잖아? 그러면은 원래 공이 여기 있어야 돼. 이렇게 쳐야 되는데, 너는 계속 멀리 있으니까 엉덩이가 이렇게 돼.